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 종합뉴스 AWCA 라이프 뉴스의 제미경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뉴저지주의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 수가 연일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멀피 뉴저지주 주지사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한 새로운 행정명령을 발표했습니다. 크레인 킴 AWCA Asian Senior Center 디렉터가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AWCA에서 아시안 시니어 센터 디렉터를 맡고 있는 크레인 킴 김학용 목사입니다. 뉴저지 필 머피 주지사는 계속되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신에 따라 12월 5일부터 모든 실내 스포츠 행사를 중지하고 12월 7일부터 실외 행사의 인원을 150명에서 25명으로 제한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명령에서 종교 및 정치활동, 장례식, 추모예배, 결혼식 등은 예외가 되며 일반 식당의 실외 영업 역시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무료 드라이브 스루 코로나 검사소는 12월 1일부터 파라무스에 있는 버겐 커뮤니티 칼리지 캠퍼스에서 다시 오픈했습니다. 모든 버겐 카운티 주민은 보험 유무와 관계없이 검사를 받을 수 있으며 반드시 온라인 www.bergencovidtesting.com으로 미리 예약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난 수요일 CDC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한 2주간의 자가격리에 대한 대안을 내어놓았습니다. CDC의 COVID-19 담당 매니저인 헬리 와크는 CDC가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14일간의 격리를 계속 권장하지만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다음과 같이 새로운 두 가지 대안을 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성 판정된 사람과 장소 방문 접촉 후 14일간의 격리 대신에 첫째, 증세가 없고 COVID-19 테스트 없이 10일 후, 둘째, 증상이 없고 COVID-19 테스트에 음성인 경우 7일 후에 자가격리 해제될 수 있습니다. 백신이 개발되고 접종이 곧 시작될 것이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올 겨울이 가장 큰 고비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본 예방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 자신과 타인을 보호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뉴저지주에서는 보험 없이도 치과 치료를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뉴저지 잉글우드 병원에서는 저소득층을 위한 치과 residency 프로그램을 오픈했습니다. Residency 프로그램의 존 미니차리 디렉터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Hey, I'm Dr. John Menichetti. I am the director of the Englewood Hospital General Practice Residency Dental Program. And we have a brand new clinical facility located on Van Brunt Street where we provide outpatient services. We have three top-notch dental residents where they're learning advanced dentistry in all the fields of dentistry: anesthesia, general dentistry, periodontal treatment, root canals, implants to prosthetics, dentures, implant dentistry. A number of other dental procedures can be done in this facility on our outpatient basis. No one is turned away. So regardless of what your insurance is or your income is, you're eligible to become a patient here, providing the best services under a super faculty with supervision. Open to the public. I want to say a few words about our faculty. Dr. Anna Hong is our clinical director who runs our facility here. We have four state-of-the-art treatment rooms. We have all the high-tech equipment, CT scanning, digital x-rays, top-notch labs here. Please, you can just call Englewood Hospital to find out more information, englewoodhealth.org to find out more about our facilities. Please give us a call.
비영리 사회봉사기관인 AWCA에서는 이번 holiday 시즌을 맞이해서 100여 개에 달하는 Angel Food Basket을 지역사회 어려운 분들에게 전달합니다. 임서영 AWCA social worker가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AWCA social worker 임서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소식입니다. AWCA에서는 지난 4월부터 11월까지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가정을 대상으로 692개의 Angel Food Basket을 전달했습니다. 12월을 맞이해서 다음 주 14일부터 23일 사이에 Angel Food Basket이 다시 delivery 됩니다. 이번 food basket에는 쌀, 고구마, 마스크 등 한국 음식이 들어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의 신청을 받고 있으니 AWCA 201-862-1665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귀한 일이 계속해서 진행될 수 있도록 donation도 받고 있습니다. donation을 하기 원하시는 분들 역시 AWCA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라이프 뉴스 단신입니다. 뉴저지주 보건국에서는 holiday 기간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방지하는 안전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발표는 크리스마스를 비롯해서 하누카, 콴자, Saint Nicholas Day, 새해 전야까지 포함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 현재 격리 중인 사람들은 holiday 기간에 진행되는 실내 외 행사에 참석할 수 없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고 결과를 기다리는 사람들도 결과가 나올 때까지 holiday 행사에 참석할 수 없습니다. 뉴저지주 보건국은 holiday 행사와 관련해 숫자를 최대한 줄이는 직계가족 간의 행사를 추천하고 있으며 실내 행사는 10명까지만 가능합니다. Holiday 행사에 사용하는 모든 용기들은 일회용 사용을 원칙으로 합니다. 화장실에는 손을 닦는 타월 대신에 일회용 hand towel과 비누를 두어야 합니다. Holiday 행사에 참석하는 모든 사람들은 행사 전에 반드시 손을 씻고 손세정제 사용 시에는 알코올 함유율이 반드시 60% 이상 되는 손세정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Holiday 모임 시에 음식을 먹을 때만 마스크를 벗을 수 있고 한 집에 사는 가족이 아닐 경우에는 6피트의 사회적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대망의 꿈을 갖고 시작한 2020년도 이제 한 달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 어려운 시간을 서로 격려하며 용기를 주면서 사랑하는 12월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